천영 어딨냐? 아, 천영아, 그, 그 손전등 좀 빌려주라. 아유, 옆에 있나?
여기 있다.
여기 밑에 있다.
잠만, 비, 비는 에반데.
오. 손전등 가져와.
<laughs>
오케이.
사람 일곱 명.
이거 어디?
어슈어런스. 아, 지금?
우와, 엄청 많다.
오,
아버님 죽었었습니다.
예?
<laughs>
아유, 어두워.
어, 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
어, 어.
뭐가 있어? 아, 없어, 없어.
무슨 소리죠?
설마.
천영아, 반갑다.
누구야? 누가 건드렸어?
뭐?
용수야, 여기야.
뭐?
아,
어, 뭐야, 이거. 이거 뭐 어떻게 가?
아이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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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이거 하나는, 어?
아이고.
타이밍 맞춰서 오세요.
어, 두 개다.
사람들에게 위치를 대충 알려줄 만한 힌트를 줘야겠구만. 아, 탔구나.
죽었어?
아, 탔어.
<laughs> 일로.
어.
<laughs>
오, 깜짝아.
어, 뭐야, 이거.
어?
<laughs> 뭐야, 이거.
누구, 누구 못 들어온 것 같은데, 아보다? <laughs> 천영이 아니야? 천영이 어디 갔어?
<laughs> 버려짐.
선생님 실죠?
어, 하영수 언제 죽었어?
아, 어, 이준영이다, 이거.
아, 뭐야. <laughs> 아유, 진짜.
왼쪽으로 쭉 돌아갈까?
이렇게.
예. 바로 간다이? 용수야, 왼쪽 아닌 것 같아.
좀 낚으면서 가. 어? 멈췄다.
어? 용수야, 살아서 만나.
내 짐이라도 갖고 들어가, 짐이라도.
안 돼!
어, 죽었다.
아니, 다 죽었네? <laughs> 아니, 함선에 아무, 누군가라도 있을 줄 알았는데.
다 죽었다.
다 죽.
아니, 준영아, 왜 그랬어?
뭘?
너가 뽑은 거 아니야?
왜 내가 뽑아?
너 아니었어?
나 안 돼?
함, 너지?
어, 나야.
어, 합리적 의심이었어.
<laughs> 그 의심이었구나.
어. 여기 후문 가는 길 이미 많이 썼네, 사람들?
아블 왜 죽었냐?
나 이거 밟자마자 무너지네?
<laughs>
어,
오, 용수야. 오, 그걸 밟고 가?
어? 비상구 찾았다. 오. 와, 이걸 탈출하네.
탈출! 가자.
아니, 되나, 요거, 요거?
오.
아, 다 밖에 있다, 이제.
<laughs> 영수야. 영수야, 숨 막혀? 영수야, 내 시체가 보여. <laughs> 영수, 내 시체 들었다. <laughs> 영수야, 안녕?
물에 빠져서 <laughs> 결국
안녕하세요.
아, 저거,
죽으셨어.
아니, 누가
저거, 잠깐만, 저기
안녕하세요.
부숴놨어?
터졌네.
에이.
어, 여기 벌집 있다.
어.
백삼십일 원인데? 갖고 갈게, 내가.
갖고 가자.
그, 나 혼자 가, 갈 테니까 그거 팔고 있으셈.
어어어, 어.
뭐야, 이거.
<laughs> 다시 와.
뭐야? 아니, 벌집 여러 개 있었어? 아니, 내가, 내가 혼자 할게. 너 어그로 끌면 너 죽을걸?
혼자 한다고? 쟤 너한테 날라가잖아, 주면. 너 개고수.
됐다. 두 개 날라, 날랐으니까.
지린다.
내 얼굴에 벌, 병 안에 있어.
응, 내가 때려줄까?
너 삽 있어?
아니? 내 주먹으로.
예, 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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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.
어, 우리 이거, 우리 이거 땡길까, 이것도?
난다! 난다! 난다!
나 날아. 용수야 봐봐.
<laughs>
이야. 나는 난다. 난다요. 난다. 어때? 오, 그만, 그만, 그만. 그만, 그만, 그만. 그만해, 그만해. 으악! <laughs> 벌집 하나가 왜 아래에 있지? 선영이 실패했나?
어?
저거 벌집 하나를 이 입구 앞에다 둘 테니까 여기 뒤에 벌집이 두 개가 더 있거든?
어, 어,
그 벌집 두 개를 먼저 갖고 와서 이 입구에 있는 거 하나 더 갖고 와야 돼. 일단 이, 이 벌집부터 하나 옮겨, 옮겨볼게.
어,
야, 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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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벌집 두 개를 먼저 날라야 돼. 멀리 있는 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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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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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야, 나 주웠는데. 어, 됐다, 됐다, 됐다.
됐다, 됐다.
<laughs> 나이스.
<laughs> 슛.
벌집 세 개.
웃겨.
레전드 이걸 이걸 갖고 와, 정현?
<laughs> 했어, 했어.
아이씨.
지,
너 그거 못 참았구나. 아까 봤던 거 마지막에.
어,
우리 어차피 용수 때 용수 죽어가지고
어,
돈 좀 많이 쓰는 게 좋지 않을까?
어, <laughs>
그런, 그런 거야?
어, 죽었어.
<laughs> 저 새끼 뭐야? <laughs>
저, 저 비상인데 이거?
제가 <laughs> 살인을 목격했어요.
이 새끼 뭐지? 슬슬 끝나지 않았을까?
Surprise, motherfucker.
야, 야, 도망가. 가면 나온다. 가면? 가면?
어, 죽었다.
나이스. 갖다 두고 오자.
맞다, 맞다.
에이, 짐 조금 더 있는데.
갈까, 갈까?
나 갖고 올게, 짐 좀.
그래.
가자, 그냥. 이래서 가자 한 건데. 저 앞에서 저거 구경하고 있잖아요, 용수지.
오.
<laughs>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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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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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나루토.
가스케!
사스케.
<laughs> 나루토!
사스케.
이거 뭔 버그야 이거? 그냥 다 떨궈졌는데?
<laughs> 지 눌렀는데 저 아래로 떨어졌어?
어? 아니 아니? 그냥 아무것도 안 들려. 그 바닥에 떨어졌는데. 아니 나 왜
와, 이건 뭐지?
아이템이 다 안 들리지?
우린 안 보이는데?
아니 뭔 버그야? 내 총.
너 총 어디 갔어?
내 총이 안 주워져.
응, 어?
어? 뭐야, 저건?
어?
아,
뭘 봐, 이 자식아.
어.
뭘 봐. 뭘 봐, 이 자식아.
<laughs> 죽었다. <laughs> 금이다, 금.
오! 오! 누나. <laughs> 내가 누나 살려줬어.
뭔가 뒤에서 이상한 소리를.
내가, 내가 보고 있어, 내가 보고 있어.
어, 아, 뭔가.
<laughs>
<laughs>
나가, 나가시.
아, 먼저 나가, 먼저 가.
네.
이 신호수 신청.
<laughs>
<laughs>
아, 밀지마, 밀지마. 오, 앞에 터렛.
이거 뭐야?
이 뭐야?
잠깐, 잠깐, 잠깐. 아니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
야, 덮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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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덮어.
뭐야?
잡아줄게, 잡아줄게. 어딨어? 나 때리는데, 이 새끼?
어, 뭐야, 이거?
아니, 덤퍼 좀 잡아줘. 내가 어그로 끌고 있어.
어딨어?
여기 있어, 여기. 어, 안 돼, 주세요. <laughs>
안 돼, 안 돼,
아니, 어그로 개빨리 바뀌냐, 얘? 아까. 안 돼.
안 돼.
용수 죽은 거니, 저거? 야, 이 용수. 아니, 리썰 오래 하니까 진짜 노동하는 기분. 다 죽으셨어요? <laughs> 아, 몰라. 괜찮다. 어? 아니지? 아, 가면이었구나. 어, 갑자기 움직이길래 깜짝 놀랐네. 내가 버린 줄 알았네. 가면이었네.
<laughs>
왜 삼 킬 했는데?
이천 원 넘게 벌었을 것 같은데? 천사백 원?
오, 진, 진짜 많이 벌었다.
어.
야,
이야, 돈
<laughs>
<laughs> 돈 날린다.
날린다.
와, 돈이다.
<laughs>
<laughs> 돈이다.
우린 부자야. <laughs>
<laughs>